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육 호로 먹을게요. 어, 스웨인 좋은데? 이거 드레이븐이랑 다리우스만 먹으면 바로 사정복자 되는데요? 와! 렐이랑 정복자 상징만 나오면 된다. 얘한테 자개개발톱 주고 써야겠는데? 그럼 무대정손에 자개개발톱 가야겠는데요? 아이템도 그쪽이겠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일단. 요리용 냄비 정복자? 이거 나 근데 제조악기가 있어야 되는데. 징수총? 그냥 무대 자개개발톱에다가 징수총 갈까? 아 근데 이거 구정복자 각이 왠지 보일 것 같은데. 그쵸? 이거 가자! 구정복자 노려볼게요. 아직까지 구정복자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구정복자 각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레벨업 치고 사정복자 바로 받는 게 낫죠? 가겠습니다. 그대로 바로. 시작부터 사정복자 받으면서 가는 거라 지금 벌써 십이 스택 쌓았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일단. 레벨업 치고 블라디까지 더. 조금 그런데 그건 좀 오바 같은데 그냥 안 할게요. 레벨업은. 그건 좀 오바 같다. 지금 인제 일 승 했는데 뭐. 근데 오바가 아니야. 정복자거든. 정복자는 그래도 돼. 마법사랑 주시자까지 받잖아요. 정복자는 그렇게 가도 돼. 정복자니까. 내셔 하나 만들고 레드도 그냥 하나 만들어야겠다. 갱플랭크 나오면 딱인데. 갱플 하나만 나오면 딱이야 진짜. 갱플 하나만. 사연승 좋습니다. 레벨업 하나 치고. 나 이제 육 레벨이니까 reroll 쳐서 렐 찾고 육정복자를 바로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육정복자. 렐 나왔거든요. 일단 정복자 하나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정복자 하나만 제발. 아이씨, 정복자 안 뜨네. 인거. 정복자 안 뜨면 프리즘 공급이라도 먹어야겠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거 스웨인한테 들어가는 게 낫겠다. 아이템. 요렇게 갈게요. 사절 쪽도 가렌만 나오면은 바로 사사절 받으면서 쓸 수도 있어가지고 어쩌면은 들고는 가봅시다. 일단 칠 레벨에 아마 갱플랭크 나오면 갱플랭크 쓸 것 같아요. 구인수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구인수 하나 만들까? 연운만 냅둬 구인수 하나 만들까요? 구인수는 이따가 뭐 제이스 같은 애한테 넘겨줘도 되고 그래가지고 써도 될 듯? 내셔도 이미 하나 만들어놔가지고 모데카이저 아이템 뺄 필요도 없고 곡궁 이렇게 가자 그냥. 레벨업만 쭉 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난 내 방식대로 해.
이거 일단 스웨인 이성 붙이는 게 낫겠다. 무조건 연승 이어갈 거예요. 이거 갱플 나오기 전에는 바이로 투사 들어가는 게 낫겠는데 일단? 일단 요렇게 갑시다. 일단 육정복자가 진짜 빨리 삼 다시 이에 됐나 삼 다시 일에 됐나 육정복자가 돼가지고 벌써 백육십팔 스택이거든요?
뒤집겐. 아, 루덴을 주시면 아이 뭐 이딴 거를, 아 이거 제조합기 해야겠는데요. 이거는 써먹을 수가 없는 건데 이건. 이거 남이 띄우고 사사절 각을 볼까? 오, 르블랑 좋은데요? 잠깐만. 마법사 세트를 줬는데 잠깐만 이거. 아니 나 정복자 덱 갈 건데. 저 무지개 프리즘 공급 곧 터질 예정입니다. 아 이거 뭐 사절 마법사 덱을 가야 되는 건가 이거? <laughs> 정복자 상징이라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일단 사 마법사 가고 내셔랑 구인수를 르블랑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드레이븐 이성 나미 나미가 다섯 마리가 됐는데. 아 왜 아이템이 <laughs> 이 모양 이 꼴이지? <laughs> 아이템이 왜 이러죠? 먹을 게 없네? 무대 하나 가자 그냥. 질람은 져라 어쩔 수 없다. 너무 늦었다 지원 아이템은. 상대가 안 되는데요? 침장 하나 먹어야겠다. 아예 개 털려버리는데? 네, 이온도 있어가지고 반깍마반깍은 별로 가고 싶지 않고 재조합기로 루덴이랑 같이 굴려야 될 것 같아요. 재활용 쓰레기통 좋은데? 정복자 없으면 재활용 쓰레기통 먹어야겠다 그냥. 아이 정복자 안 뜨겠네. 구정복자 안 되겠네요. 아 레드 왜 이렇게 많아 곡궁은 또. <laughs> 무대랑 자기개발톱이랑 냅두고 루덴을 속임수 거울도 같이 제조합기 해야겠다. 이거 쓰레기예요. 진짜 쓰레기임 이거. 그리고 스웨인도 앞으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침장 루덴. 침장은 쓰자 그냥. 침장은 써도 될 것 같아요. 화공이라 어차피 이기겠다 여기. 이거 제조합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덴의 레드의 속임수 거울 제조합기 한번 해볼게요. 북불손 크라운가드 역병? 아이씨 역병 일부러 안 먹은 건데 <laughs> 역병이 나왔네? <laughs> 일부러 아까 나왔는데 안 먹었던 거거든요. 크라운가드는 잠깐만. 갑옷 지팡이. 음, 사 형태 전환자 됐는데 일단. 아, 안 됐구나. 나 앨리스가 없구나. 큰 실수할 뻔했네요. 앨리스가 없구나 내가. 일단 아이템 다 만들어 놓자 그냥. 여기쯤에 침장 넣어놓고 역병이랑 죽은 불꽃 소나기까지 요렇게 넣어놓을게요 일단. 아, 나 덱파워 너무 쓰레기인데? 좀 져도 되긴 해. 근데 좀 져도 괜찮아요. 어! 이건 좀 운이 좋은데? 약간 일단 암베사를 먹이를 줘야 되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니코 하나 나왔고 이온 또 나왔어? 케이틀린 아예 버리고 얘는 아 모데카이저 나온 거 진짜 좋았다. 근데 우주의 중심 암베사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사 형태 전환자로 가자 이거. 앨리스 하나만 찾자. 르블랑도 나왔네. 아 르블랑 팔라 그랬는데. 아 나 르블랑 쓸걸 그러면. 아 니가 왜 붙어? <laughs> <laughs> 아, 니가 왜 붙으세요 저기요. 진심으로 니가 왜 붙냐고 르블랑아. 아이씨 미치겠네. <laughs> 써야겠는데 그러면은? 아, 골 때리네 진짜. 나 앨리스 찾으려고 reroll 친 거였는데 들어가시고요. 코르키는 견제할게요. 저 일 등이 고물상이라 코르키는 견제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도장 감사합니다. 장갑을 여기서 땡겨오네. 비에프수도 좋다. 배불뚝이에서 상징 뒤집게 주면은 상징 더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럼 결국에는. 그리고 연운이 지금 여기에 있지. 얘가 빠져야 되거든요. 블라디미르가 빠져야 되고 일단은 레벨업 쳐야겠다. 앨리스 찾으면 좋긴 한데 쉽게 뜰 것 같지가 않아요 앨리스가. 암베사 이성 찾을 겸 앨리스 찾고 갈까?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무대정손에다가 후진에다가 훈. 야, 그게 되게 좋았다 근데. 그리고 밤끝 하나 만들게. 이거 거학 하나 갈라가지고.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여기 도대체. 뭔 덱인데 이렇게 센 거냐 여기? 육투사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세죠? 이거 뭐 승천의 부족이 터진 것도 아니고. 내가 모데카이저가 일 점 사 당했나 갱플한테? 이해를 못하겠네. 딜이 왜 이래 여기? 아, 십 레벨 가자. 보, 배불뚝이 보상 받고 십 레벨 가자 그냥. 뭐야 배불뚝이 보상 어디 갔어? 뭐야 오십으로 떨어졌잖아 체력. 보상 줘! <laughs> 보상 어디 쓰세요 도대체? 나 십 레벨 갈게. 아무튼 보상 어디 있는데? 어, 아이템 더럽게 많네 진짜. 그렇지 모데카이저. 그렇지 풀템이거든. 그렇지 이겼어. 일단 일단 한번 이겼습니다. 아, 아이템 진짜 많네 진짜. <laughs> 어우 정신없어. 이거 일단 써야 되고. 근데 구정복자는 이미 물 건너간 것 같긴 합니다. 아, 인제 나오네 배불뚝이. 아, 뒤집개가 안 떴어요. 아씨 뭐 어쩔 수 없지 뭐. 뒤집개 안 떴으면 어쩔 수 없지. 이 자리에 앨리스 들어가야 되는데 앨리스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일단 팀장을 아이씨 졌네. 아니 아니 죽었네. 와, 이거 죽음의 저항 들어간 워익 이거 어떻게 잡냐? 레전드네요. <laughs> 저걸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거 스웨인 그냥 팔자. 니코 박아서 삼성 볼까 했는데 필요 없고 저런 거 뒤집게 없냐? 모데카이저 먹고 모데카이저 삼성을 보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모데카이저 지금 아무도 안 쓰잖아. 모데카이저 빈집이야. 모데카이저 삼성을 봐야겠다. 그쵸? 레벨업 치고 육 호 하나랑 블라디미르 자리에 앨리스 하나 집어넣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암베사 이성 드디어 붙었고요. 여기서 오코 이성? 아니 아니 오코 이성 아까 받았지. 니코를 렐로 빼버리고 뒤집게 나왔네. 그래봤자 구정복자는 안 되잖아.
블루 하나 주고 멜한테. 좋아요. 덱파워 나쁘지 않은데? 코르키 견제 풀어야 되나? 어떻게 됐지? 아, 코르키 견제 풀면 안돼. 두 마리 들고 있어야 되겠다. 드레이븐도 팔면 안돼. 혹시 구정복자 될 수도 있으니까. 제이스 이성 감사합니다. 그럼 나 앨리스가 지금 이 자리에 앨리스죠? 앨리스가 나와야 돼 하나.
방식대로.
르블랑? 르블랑 두 마리 찾으면 삼성이네? 뜬금없이 말이죠. <laughs> 너무 뜬금없는데 르블랑은 좀. 아이템 다 만들어 놓자. 이거 재조합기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따가. 근데 일단 만들어 놓을게요. 삼 코짜리 니코 하나 박아놓고. 삼 코 유닛 뭐 없냐 살아있는 거? 아이씨 없네. 나 이제 뭐 오 코 삼성 하나 띄워야 된다. 이거 안 그러면 답이 없다. 코르키 견제 풀고. 풀지 말자. 니코가 없다 여기. 니코 없으면은 못 띄우겠다 코르키. 내 두 마리 집어놔가지고. 제이스? 아 왜 이렇게 골고루 나오냐 얘들아. <laughs> 왜 이렇게 골고루 나와. 사형태 전환자 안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인제 와서 그쵸? 이미 십 레벨까지 왔으면은 그냥 십 정복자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 정복자에다가 형태 전환자 빼고 앨리스도 빼버리고 그냥 그쵸? 르블랑 하나만 더 찾으면 삼성입니다. 아니 아무거나 먹어. 지금 그 저거 볼 때가 아니야. 르블랑 삼성 확정. 드레이븐 팔자. 이미 늦었어. 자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정복자에다가 블루 주고 스킬이나 빨리 굴리게 합시다. 그냥 이러면 돼요. 아 끝났다. <laughs> 어우 속 시원해. 삼만 딜. 어우 속 시원해. 이거지. 뭐 오코 삼성 각 보이는 애 또 없나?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징크스 삼성. 징크스 삼성 뜨면은 이거 못 이기거든요? 징크스는 견제해야겠다. 르블랑이 징크스 못 이길 텐데. 왜냐면은 르블랑이 이거 유닛을 끌어오는 애고 징크스는 위로 올라가는 애거든요? 니코도 있네. 징크스 하나 찾으면 끝인데? 아 저 뜰 것 같은데 저거. 무조건 뜰 것 같은데. 밤끝이라도 일단 하나 넣어놔야겠다. 아이 삼성? 아니 뭐 저런 건 별 의미 없고 그런 건 별 의미가 없답니다. 이렇게 아이템 빼면 되겠다. 이제 오코 삼성끼리 붙는 그거면은 이건 사실 이제 버려도 돼요. 제조합기 그냥 해보고 버려도 돼. 징크스 하나 남았고 아직 못 띄웠고 여기 코르키, 럼블, 하이머딩거 뭐 이런 건 필요 없어. 오코가 중요한 거지, 그쵸? 사코 삼성은 아예 안 봐도 돼. <laughs> 오코만 보면 돼. 앨리스 자리에 뭐 하나 집어넣어야 돼요. 그리고 말자 하나 견제해야 되나? 지원 아이템 서풍 좋은데? 혹시 이거 징크스 삼성 볼 때 코르키 여자리야? 이거 구석이야?
근데 나 여기 만나는데? 아, 여기 가렌 삼성도 있네? <laughs> 별게 다 있네 이번 판에. 아, 여기저기서 막 뜬 게 많... 어? 뜬 게 많네요? 아, 이거 드레이븐 띄우는 자리라 못 줬어. 밤끝 있어서 근데 안 지죠? 뭐야 이거. 뭐야 얘는. 죽어 빨리. 그렇지. 초밥에서 징크스만 안 뜨면 이긴다. <laughs> 들어가시고요. 아, 죽었네 징크스. 끝났네. 여기서 잠깐만, 이거 정복자 상징 하나 더 먹으면 드레이븐을 찾아야 되겠는데, 만약에? 이거 정복자 상징이랑 같이 굴려볼까요 한번? 어차피 오코 삼성이라 나는 여기 사코 삼성 봐도 내가 이겨. 드레이븐 나오면은 어 잠깐만, 프라이팬에 잠깐만 비에프스도 어? 아니 근데 나 드레이븐이 없어가지고 아까 돈이 없어서 팔았죠? 아, 피 십 남았는데 끝났다. 안되겠다. 비에프스도 있는 애가 누구냐? 얘냐? 아씨, 네가 들어가면 어떡해. 정복자. 이거 이거 정복자 뜨면 끝. 아우씨, 늦었어. <laughs> 아이템 더럽게 많네. 재활용 쓰기. 아, 좀 빨리 좀 뜨지. 구정복자 들어가시고요. 구정복자 좀 해보자. 아, 왜 이렇게 안 주니 구정복자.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정복자 상징이 들어간 르블랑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아, 얘가 끌어와서 딱 이렇게 터트리는 맛이 좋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